서울의 한 호텔방에서 방역수칙을 어기고 외부 여성들과 술자리를 한 이른바 엔씨 다이노스의 원정 술자리 파문 한 달이 지났습니다. 문제가 된 선수들은 징계를 받고 경기에 뛸 수 없게 됐는데 그러면서 엔씨까지 휘청이고 있습니다. 서창우 기자입니다.
구장 전광판에 찍힌 낯선 이름들. 김기환, 최정원, 김주원. 올 시즌 일 군 무대에서 모습을 거의 드러내지 않았던 신인급 선수들입니다. 아무래도 부담스러운 상황에 수비는 흔들릴 수밖에 없고
신예 선수지 않습니까? 그죠? 지금처럼 조금 피하면서 뭔가 바운드를 맞추려고 하는 것보다는 좀 정면에서 했더라면.
타석에선 방망이가 연신 헛돕니다. 가을 야구 진출 마지노선인 현재 오 위 엔씨의 리빌딩 전략이 아닙니다. 지난달 박석민과 이명기, 권희동, 박민우 등 주전 타자 네 명이 원정 술자리 파문을 일으키고 칠십이 경기 출장 정지라는 중징계를 받자 꺼내든 어쩔 수 없는 선택입니다. 최근 삼 년 전 결과는 일 승 이 패. 그나마 하위권인 롯데와 맞붙은 결과입니다.
젊은 선수들 패기 그리고 어, 어떤 감독 코칭 스태프의 어떤 용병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게 필요하다. 뭐 객관적인 면을 봤을 때는 오이 싸움이 쉽고 순탄치만은 않을 것 같아요.
당장 다음 주부터 에스에스지와 엘지 등 상위권 팀들이 줄줄이 기다리고 있지만 돌파구는 마땅히 없는 상황. 또다시 우승을 노렸던 디펜딩 챔피언 엔씨의 위용은 어느새 찾아보기 힘들어졌습니다. 일부 선수들의 일탈 행위로 의도하지 않은 리빌딩이란 숙제까지 떠안은 이동욱 감독의 리더십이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창우입니다.